아버지 집인가요? 김용빈, 21년 만에 첫 마디에 모두 오열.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은 것은? 21년이라는 긴 세월, 김용빈의 가슴 속에는 언제나 텅 빈 공간이 존재했다. 태어나자마자 헤어진 아버지의 그림자는 그의 삶을 외로움이라는 차가운 그림자로 뒤덮었다. 친구들이 자랑스레 내미는 아버지 사진 앞에서 그는 늘 고개를 숙여야 했고 마음 한구석에는 나도 아빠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라는 질문이 아련한 메아리처럼 울렸다. 그 질문은 답을 찾지 못하는 미궁 속을 헤매는 듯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용빈에게 세상은 그리 녹록지 않았다. 어머니는 어린 아들을 위해 두 팔 걷어붙이고 닥치는 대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어머니의 짤막한 한마디, 어디 갔는지 모를 사람이 전부였다. 어린 시절, 장난삼아 우리 아빠는 우주선을 타고 달에 갔어 라고 말했던 기억이 떠오르면 그는 이내 뒷걸음질 치며 울음을 터뜨리곤 했다. 너무 이른 상실감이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 것이다. 고등학교 시절, 용빈은 음악에서 위안을 찾았다. 기타줄을 한 올 한 올 뜯으며 종일 노래를 연습했고 후배들에게 음악을 가르치며 슬픔을 잊으려 했다. 음악은 그의 삶의 작은 빛이 되었지만 아버지의 빈자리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남아 있었다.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하면서도 그는 늘 무언가를 찾아 헤매는 듯 했다. 가끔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친구들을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혼자여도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그 위로는 순간의 잔상처럼 쓰러지곤 했다. 어느 날 예기치 않은 전화 한 통이 용빈의 일상을 뒤흔들었다. 외할아버지의 지인이라는 낯선 목소리. 용빈아, 혹시 내 아버지가 이 동네로 이사 왔다는 소식 들었어. 짧은 통화였지만 그의 온몸에는 전류가 흐르는 듯한 전율이 감돌았다. 지난 몇 년간 인터넷 게시판과 지역 신문에 사연을 올리며 아버지를 찾아 헤맸지만 언제나 허무한 메아리뿐이었다. 이번에도 실망할 거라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 번졌다. 정말 그럴까? 외할아버지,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젖먹이 시절 어머니가 들려준 이야기 속 아버지는 늘 뒤돌아선 그림자 같았다. 그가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왜 자신을 떠났는지 그 모든 질문은 풀 수 없는 숙제로 남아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외할아버지의 지인은 분명 진짜 정보를 가지고 있었다. 며칠 후 용빈은 비장한 표정으로 버스에 몸을 실었다. 익숙하지 않은 동네를 향해 3시간을 달려가는 동안 그의 머릿속에는 지난 21년간 겪어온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엄마의 눈물, 어린 시절의 서툰 손길, 기타 소리에 맞춰 울음을 삼키며 노래했던 밤들, 친구들과의 축제에서 아빠 어디 있어? 라는 질문을 돌려받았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뒤섞여 그의 심장을 불안하게 두드렸다. 도착한 마을은 좁은 골목과 낡은 2층 단독 주택들, 그리고 간신히 명맥을 유지하는 작은 가게들이 어깨를 맞대고 있었다. 비탈진 골목길을 따라 걷자 곳곳에는 빛바랜 현수막과 한때 활기 넘쳤을 상점들의 흔적이 보였다. 용빈은 골목 구석에 위치한 낡은 분홍색 벽돌집 앞에 멈춰섰다. 우편함에는 낡은 숫자만이 희미하게 적혀 있었지만 바로 이 집이다라는 직감이 그를 사로잡았다. 풋풋한 햇살이 유리창을 통해 스며들고 있었고 창문 너머로 옅은 형광등 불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왔다. 그의 심장은 불안과 기대감으로 요동쳤다. 떨리는 손으로 현관문 손잡이를 움켜쥐었지만 숨을 크게 들이쉬고는 용기를 내어 문을 두드렸다. 잠시 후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대문이 열렸다. 마주선 중년 남성은 수수한 차림이었고 그의 눈빛은 낯설면서도 어딘가 친숙한 느낌을 풍겼다. 실례합니다. 용빈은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저, 혹시 이 집 주인께서? 그의 입에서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다. 가늘게 떨리는 목소리가 공기 중에 퍼지자 중년 남성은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눈썹을 천천히 찌푸리더니 가까이 다가와 용빈을 응시했다. 무슨 용무신가요? 그 질문 속에는 의심과 경계, 그리고 어딘가 모를 슬픔이 담겨 있었다. 바로 그 순간 골목 방향에서 어린아이가 다급히 달려 들어왔다. 호기심 어린 얼굴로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소리쳤다. 여기가 아빠 집이에요. 얼핏 들으면 평범한 질문 같았지만 김용빈의 가슴에는 번개 같은 충격이 몰아쳤다. 마치 이 세상 모든 시간과 기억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순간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건 어린 시절 엄마가 부르짖던 목소리였다. 아버지는 어디 계실까? 그 질문 또한 여기가 아빠 집이에요 와 너무나 닮아 있었다. 어린아이가 되뇌인 찰나, 21년 전부터 잠들어 있던 그의 슬픔이 마치 지하수처럼 솟아올랐다. 그는 숨을 들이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아이에게 대답했다. 응, 여기가 바로 그 사람 집이란다. 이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속에는 긴 세월 동안 쌓아온 혼란과 희망이 응축되어 있었다. 아버지를 찾았다고 믿었던 중년 남성은 완전히 얼어붙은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용빈을 바라보았다. 이내 의심 어린 고개를 갸우뚱거리더니 마침내 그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다. 당신은 수십 년간 잊고 지냈던 아들의 이름을 들었을 때 그의 뒷목을 타고 올라오는 뜨거운 감정이 눈물샘을 자극했다.
아이는 여전히 해맑게 두 사람 사이를 오갔고 그 해맑은 눈빛이 그들의 가슴을 더욱 아리게 만들었다. 제가 김용빈입니다. 그는 호흡을 고르며 말했다. 눈시울은 이미 붉어져 있었고 떨리는 가슴은 마치 폭풍을 예고하는 전조처럼 요란하게 뛰었다. 아버지라고 믿었던 남성은 손을 떨며 한 걸음 다가왔다. 그리고는 자신의 머리를 털어내듯 그 이름 지라며 중얼거렸다. 그 말끝에 담긴 울음 섞인 충격이 그대로 그의 천진한 얼굴에 드러났다. 골목 안쪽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이웃들은 하나둘씩 울음을 삼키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저마다 21년간 묻어둔 기억과 감정이 되살아나는 듯 고개를 떨구고 눈물을 훔쳤다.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단어가 좁은 골목을 가득 채웠고 그 단어는 그들의 마음을 한순간에 파고들었다. 특히 어린아이는 아버지라고 믿었던 남성에게 다가가 겸손하게 미소 지으며 손을 내밀었다. 안녕, 아빠. 그 순수한 한마디에 중년 남성의 눈에서는 눈물이 비 오듯 쏟아졌다. 용빈은 그 모습을 보며 자신의 가슴도 함께 울려 퍼지는 것을 느꼈다. 작별한 아버지가 아닌 잠시 스쳐 지나간 타인과의 만남이었음에도 그는 이미 가족의 온기를 느끼고 있었다. 어린아이의 아무렇지 않은 질문 하나가 21년 동안 그를 짓누르던 외로움을 단숨에 날려버렸다. 묵직했던 마음속 무게는 순식간에 가벼워졌고 차마 다할 수 없는 감정이 눈물로 흐르기 시작했다. 이후 며칠 동안 김용빈의 일상은 완전히 뒤바뀌었다. 그는 골목을 다시 찾았고 그곳에서 만난 중년 남성과 어린아이에게 밥을 대접하며 그간의 사연을 털어놓았다. 어린아이는 우리 동네에 놀러 온 거야 라며 천진난만하게 묻곤 했고 중년 남성은 용빈의 손을 꼭 붙잡으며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다. 둘 사이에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았다. 혈연이란 단순히 피 한 방울로 정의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는 그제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 새로운 시작, 풀리지 않은 실타래를 풀다. 김용빈은 진짜 아버지와의 만남을 앞두고 복잡한 심경이었다. 지난 21년간 품어왔던 원망과 그리움, 그리고 알 수 없는 미지의 감정들이 뒤섞여 그의 가슴을 짓눌렀다. 낯선 동네의 분홍색 벽돌집에서 만난 중년 남성과 아이는 그에게 가족의 따뜻함을 잠시나마 느끼게 해주었지만 이제는 또 다른 진실과 마주할 시간이었다. 진짜 아버지는 어떤 사람일까? 왜 자신을 떠났을까? 수없이 던져왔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을까? 약속 당일, 김용빈은 약속 장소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응시했다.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은 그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도착한 곳은 번화한 시내의 한 카페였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익숙하면서도 낯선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가 망설이는 동안 중년의 남성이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다. 순간 김용빈의 심장이 발을 헛디딘 듯 쿵 하고 떨어졌다. 사진으로만 보던 어린 시절의 아버지와 닮은 듯하면서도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얼굴이었다. 21년 만의 재회, 침묵 속의 회한. 남성은 김용빈을 보자마자 눈물을 글썽였다. 그의 목소리는 죄책감과 후회로 가득했다. 용빈. 미안하다. 단 두 마디였지만 그 속에 담긴 절절함은 김용빈의 가슴을 저미게 했다. 김용빈은 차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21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켜켜이 쌓여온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와 목이 메었다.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앉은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기만 했다. 침묵은 길었지만 그 침묵 속에는 지난 세월의 아픔과 그리움, 그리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회한이 가득 담겨 있었다. 솔직한 고백, 풀리지 않던 오해들. 용기를 낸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는 젊은 시절의 방황과 어쩔 수 없었던 상황들을 담담하게 이야기했다. 가난과 불안정한 삶 속에서 아이를 책임질 자신이 없었고 결국 어머니와 헤어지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다고 했다. 그러나 아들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고 늘 마음 한편에 무거운 짐처럼 남아있었다는 고백에 김용빈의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오랫동안 품어왔던 오해와 원망이 조금씩 풀리는 순간이었다. 아버지는 김용빈의 어머니에게 연락할 용기가 없었고 멀리서나마 아들의 소식을 듣는 것에 만족해야 했다고 덧붙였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또 다른 만남. 김용빈은 진짜 아버지와의 만남을 앞두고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21년 만에 마주할 혈육이라는 사실에 대한 기대감과 동시에 그동안 마음속에 품어왔던 질문들, 즉 왜 자신을 떠났는지, 왜 이제야 연락했는지에 대한 답을 들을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교차했다. 그는 지난 며칠간 중년 남성과 어린아이와 나눈 대화를 떠올렸다. 그들은 비록 혈연은 아니었지만 그에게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었다. 특히 저기가 아빠 집이에요 라는 아이의 천진난만한 질문은 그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다. 약속 당일, 김용빈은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 약속 장소로 향했다. 한적한 공원 벤치에 앉아있는 중년의 남성을 발견했을 때 그의 발걸음은 저절로 멈춰섰다. 사진으로만 보았던 아버지의 젊은 시절 얼굴이 어렴풋이 남아있는 듯한 모습이었다. 남성은 김용빈을 발견하고 천천히 일어섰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응시했다. 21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쌓여온 침묵이 두 사람 사이에 무겁게 내려앉았다.
용빈. 마침내 아버지의 입에서 그의 이름이 흘러나왔을 때 김용빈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그 목소리에는 후회와 미안함, 그리고 아들을 향한 절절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아버지는 김용빈에게 지난 세월 동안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과 어쩔 수 없었던 선택들을 담담하게 이야기했다. 젊은 시절의 방황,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어린 아들을 혼자 키울 자신이 없었던 나약함까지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김용빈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심경에 휩싸였다. 미움과 원망의 감정이 스쳐 지나갔지만 동시에 아버지의 고통과 아픔이 전해지면서 연민의 감정도 싹텄다. 죄송하다. 정말 미안하다. 아들아. 아버지는 흐느끼며 김용빈의 손을 붙잡았다. 김용빈은 아버지의 손을 마주 잡았다. 따뜻하고 거친 아버지의 손에서 그는 비로소 21년간의 공백이 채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말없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했다. 비록 완벽하게 모든 상처가 치유된 것은 아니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향한 첫발걸음을 내디딘 것이었다. 두 가족의 조화로운 삶. 진짜 아버지와의 만남 이후 김용빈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다. 그는 두 가족 사이에서 행복한 줄타기를 시작했다. 주중에는 진짜 아버지와 만나 못다 한 이야기를 나누고 주말에는 분홍색 벽돌집을 찾아 중년 남성과 어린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두 가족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진짜 아버지는 김용빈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재능을 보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깊이 후회하며 김용빈의 음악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다. 반면 분홍색 벽돌집의 중년 남성은 김용빈에게 삶의 지혜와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어린아이는 김용빈을 큰 형처럼 따르며 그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다. 여기가 아빠 집이에요? 라는 질문으로 시작된 인연은 이제 두 아빠와 두 아들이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가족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었다. 김용빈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그는 이제 피 한 방울로 정의되는 혈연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맺어진 인연 또한 소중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었다. 그의 음악은 더욱 깊어지고 풍부해졌다. 상처와 외로움에서 비롯된 슬픔의 노래는 이제 사랑과 용서, 그리고 희망을 담은 감동적인 선율로 바뀌었다. 끝나지 않는 질문, 그리고 성장. 김용빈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기가 아빠 집이에요? 라는 어린아이의 질문은 그의 삶에 영원히 따라붙는 질문이 되었다. 그 질문은 그에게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현재의 행복을 만끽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갈 용기를 주었다.
그는 앞으로도 두 가족 사이에서 사랑과 조화를 찾아가며 살아갈 것이다. 때로는 어려운 순간도 찾아올 것이다. 그러나 김용빈은 이제 혼자가 아님을 안다. 그에게는 그의 곁을 지켜주는 두 아버지와 해맑은 미소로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어린아이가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 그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어린아이가 남긴 질문이 함께할 것이다. 여기가 아빠 집이에요. 그 물음이 그의 삶을 뒤흔들고 동시에 치유하고 새로운 길로 이끌어 주었음을 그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질문은 이제 그에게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인지 끊임없이 되묻는 물음표가 되어 그의 삶을 더욱 깊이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이다. 새로운 시작을 향한 발걸음. 김용빈은 며칠 후 진짜 아버지와의 만남을 준비하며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이미 가슴속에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품고 있었지만 오랫동안 그를 짓눌렀던 친부의 존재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숙제였다. 약속 장소는 서울 시내의 한 오래된 찻집이었다. 창가 자리에 앉아 초조하게 아버지를 기다리던 김용빈의 눈에 익숙하면서도 낯선 뒷모습이 들어왔다. 희끗희끗한 머리카락과 살짝 굽은 어깨, 그리고 왠지 모르게 쓸쓸해 보이는 모습. 저 사람이 바로 자신의 아버지일까? 김용빈의 심장이 거세게 뛰기 시작했다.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상상 속에서 수없이 되뇌었던 아버지라는 존재가 눈앞에 나타난 순간이었다. 아버지는 김용빈을 발견하고 천천히 다가왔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서로를 마주한 두 사람. 아버지는 김용빈의 얼굴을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용빈아, 정말 많이 컸구나. 오, 그 한마디에 김용빈은 21년간 쌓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북받쳐 올랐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저 눈물을 흘릴 뿐이었다. 아버지는 김용빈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따뜻하면서도 거칠어진 아버지의 손에서 세월의 흔적과 함께 자신을 향한 미안함이 느껴졌다. 아버지는 지난 세월 동안 자신이 얼마나 김용빈을 그리워했는지, 그리고 왜 그를 떠나야만 했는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젊은 시절의 방황, 피치 못할 사정, 그리고 용기가 없었던 자신의 나약함. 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김용빈에게 용서를 구했다. 김용빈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미움, 원망, 그리움, 그리고 이해. 이 모든 감정들이 뒤섞여 그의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쳤다. 하지만 그는 끝내 아버지를 원망할 수 없었다. 아버지가 겪었던 고통과 후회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의 손을 마주 잡았다. 두 아버지, 두 개의 사랑. 그날 이후